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전도서 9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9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니라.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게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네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전도자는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다시 일깨워 주기 위하여 인생의 그 마지막이 선한 자나 악한 자나 의로운 자나 또 불의한 자나 또 제사를 드리는 자나 제사를 드리려고 하지 않는 자나 하나님께 언약하는 자나 하나님께 언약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자나 다 동일하게 죽음 앞에서 동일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과연 잘 사는 것일까? 어차피 죽음 앞에서 일반인데 무엇을 그렇게 노력하고 사는가? 헛된 것이 아닌가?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삶과 죽음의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여러 고민이 많고 또 고난이 있고 또 내 마음을 힘들게 하는 일들이 많이 있어도 사실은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서 숨쉬고 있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것을 알지 못하고 우리가 살아있는 시간 동안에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와 축복을 누리기보다는 근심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그런 안타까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돌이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전도자는 허무한 인생을 먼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헛된 것을 먼저 깨달아야 정말 소중한 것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을 잃어버린 다음에 건강의 소중함을 알고, 사랑하는 사람의 소중함을 잃어버린 다음에 알고, 또 하나님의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때를 다 지나고 심판대 앞에 설 때에 우리는 곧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도서는 우리에게 후회 없는 삶을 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후회 없는 삶을 사는 것이 죽음 앞에서 일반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영원한 그 소망에 대해서 오늘 결론은 다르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산자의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있을 때 하나님을 만나는 것, 우리가 인생 가운데 우리가 지금 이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됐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 이것은 정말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런데 그 축복을 누리기보다는 여전히 우리의 삶에 수고함이 많습니다. 나의 수고로 내가 원하는 것을 내 방식대로 하고자 하는 그 열망이 너무나 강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고 살거나 보지 못하는 안타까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해 아래에 있는 것들이 새로운 것이 없고 해 아래에 있는 것들이 다 헛되다고 이야기하는 것. 여러분, 해 아래는 우리가 그래도 이 살아있는 동안에 그 소중한 시간을 의미합니다. 근데 그 소중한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기보다는 내 손을 의지하고 사는 그 모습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은 나에게 주어진 그 인생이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압니다. 그러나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열심히 수고를 해요. 무언가를 열심히 해서 성취하고 쌓아놓고 또 먹고 사는 것을 이루어 가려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을 때 우리 모든 인생을 사실은 이 전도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야기와 동일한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보니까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시고 우리를 고치기 위하여 오셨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기 위하여 오셨는데, 예수님이 보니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삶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겁니다. 지금 전도자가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우리의 삶이 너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데 쉼이 없고 안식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구원을 주시면서 또 우리에게 누리길 원하는 것은 참된 평안입니다. 근데 예수님께 오지 않으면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에게 쉼을 주리라. 내 멍에를 지라, 쉽고 가벼운 멍에를 지고 가라. 여러분, 그 쉽고 가벼운 멍에를 지고 가는 이유는 하나님의 손 아래 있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대신 지어지고 가는 그 놀라운 은혜 때문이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도 여전히 내가 수고하고 내가 염려하고 내가 먹고 사는 것 근심하고 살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지를 못해요. 열심히 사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사는 자의 모습은 오늘 전도자가 발견한 그 결론으로 동일하게 나아갈 것입니다. 의인이나 악인이나 수고하는 자나 아니면 게으른 자나 예배를 하는 자나 예배하지 않는 자나 죽음 앞에 똑같이 보일 겁니다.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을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 한 주간에 정말 나의 삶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잘 결정하면 주님과 함께 수고하는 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되어지고, 여러분 동일하게 수고해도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그 마음들을 내려놓지 않으면 그 수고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것이 두렵습니까? 아니면 내 힘으로 사는 것이 더 두렵습니까? 우리는 그럴 때 이 순간에 내 힘으로 사는 것을 더 의지하고 사는 것 같아요. 왜요? 내 손으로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이 너무나 강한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실 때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성도의 삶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손을 의식하고 인정하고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따라가는 것이 없다면 무엇이 다를까요? 똑같습니다. 그냥 너무나 근심이 되고 걱정이 되고 내가 다 책임져야 되고 기쁨을 누리기보다는 너무나 짓눌린 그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모습인 것이죠. 그 예수님께서 사실 이 전도자가 깨달은 것을 또 전도자가 바라봤던 그 인생의 모습을 아시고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과 참된 기쁨과 평안과 안식을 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 내 힘으로 수고하여 살려고 하는 그 마음을 좀 내려놓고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면 그 선물을 좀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선물을 누릴 겨를도 없어요. 저는 이번에 서울역 쪽방촌 사역을 하면서 그 선물을 준비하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여러분이 오셔서 그 많은 그 개수를 준비하는데 25분 걸리더라고요. 그냥 너무 열심히 하시느라고 농담도 안 하고 한번 말도 잘 안 하고 막 열심히 그 일을 얼마나 열심히 하려고 하시는지 그 마음은 참 너무나 귀한데, 사실은 주님이 우리 그 일을 할 때 좀 기쁨으로 하기를 원하지 않으셨을까. 제가 그 너무 열심히 하셔서 그 박스 치우는데도 제가 막 손이 모자랄 정도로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우리가 주의를 할 때도 사실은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제가 너무 그냥 열심히 쉬지 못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누려야 할 때 누리지 못하고 그냥 내 열심으로 그렇게 살 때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들 가운데 산자의 기쁨을 좀 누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것, 이미 그 생을 마치신 분들은 우리가 너무나 허무하게 헛되게 허비하고 낭비하는 그 하루를 그렇게 갈망하던 하루예요. 오늘 마지막 절이죠. 10절 말씀입니다. 네 손이 얻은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근데 이것을 깨닫고 우리가 일을 할 때에는 우리가 일하는 것이 너무 힘들다, 너무나 버겁다, 이러한 마음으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이 일을 맡겨주신 것이 너무나 소중하구나. 그래서 그것을 작은 것으로 여기지 않고 기쁨으로 작은 일을 하나님께 대하듯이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그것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내가 하는 그 일들을 작은 일로 여기고 내 인생을 허비하기 너무나 쉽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삶을 하나님 없이 열심히 일할 때는 내 욕심이, 내 탐욕이나 내 불안함 때문에 열심히 일하는 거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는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누리는 자로 일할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동일하게 일을 하는데 우리가 성경은요, 그 성도가 성실하게 근면하게 사는 것을 요구합니다. 그것이 정말 기쁨이 됩니다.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나님 시작하셨으니 그 일을 마치기까지 그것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죠. 보람도 있고. 근데 그 일을 걱정과 염려와 무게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언제 그럽니까? 시켜서 할 때입니다. 또 언제 그럽니까? 내가 주인이 돼서 할 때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일을 하나님의 은혜로 좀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어떤 일을 맡기면 그 일을 충성되게 그 일을 끝까지 하는 것은 귀한 일입니다. 하나님 내게 맡겨주신 일을 충성되게 하는 것. 근데 맡겨주신 일은 내버려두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을 때가 많아요.
근데 그것이 결코 만족을 주지 않습니다. 진정한 기쁨은 하나님께 우리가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잘하였도다, 이 이야기 듣는 게 성공한 인생이에요. 근데 그러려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인생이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알고, 여러분 선물에는 그 선물을 하는 사람의 마음이 담겨져 있잖아요. 그 선물을 받았을 때 그 선물을 이거 얼마짜리인가를 확인해 보면 그 금액이 다가 아닙니다. 선물을 하는 사람의 마음은 그 금액과 비교할 수 없는 가치가 담겨 있는 것이잖아요. 그 사랑이 담겨 있고. 사실은 우리가 사랑으로 선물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우리는 자꾸 내가 수고해서 보수받는 삶을 살기를 원해요. 근데 이 보수받는 삶은 내가 열심히 일하면 많이 벌어서 좋을 것 같은데 진짜 기쁨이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그 일하는 것을 보수받는 자의 기쁨으로 살기를 원치 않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의 그 기쁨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일을 할 때 자꾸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나 이렇게 열심히 일했잖아요. 그래서 마르다 같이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 하나님의 마음에도 차지 않고 자기도 기쁘지 않아요. 일을 하면 할수록. 근데 하나님의 선물로 받는 자는, 은혜로 받는 자는 내 삶이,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구나. 그래서 그것이 감사하고 기쁘고 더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내게 허락해 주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나에게 맡겨주신 것을 기뻐하고 누리는 삶을 살라고 오늘 전도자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수고하고 열심히 살아서 그것이 내가 보수받는 일로 산다면 세상에서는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은혜를 은혜로 누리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겁니다. 너의 삶의 주인이 누구인가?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인이 내가 되면, 내 자신이 되면 하나님과도 우리가 딜을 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일했으니까 이거 받는 게 맞잖아요. 근데 사실은 시작부터 하나님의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달란트 비유에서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 우리가 청지기로 사는 건데, 근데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오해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오해할 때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산자와 죽은 자의 비유를 통하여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가 누려야 할 그 소중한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그렇게 사는 것을 안타까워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손에 달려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인생이 될 때 우리는 우리가 수고하는 것들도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구하면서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죠. 근데 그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내가 열심히 수고해서 뭔가 이루어내고 인정받으려고 하나님께 가져왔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게 믿음의 삶이 아니라서 가인과 아벨의 예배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없는 열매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로 나아가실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금 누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 다 큰 차이가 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기쁨을 주시기 위하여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참된 안식과 기쁨을 주시길 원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일하는 그 모든 것은 정말 기쁨이 될 수 있는 수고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인정하는 삶으로 수고하는 것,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인 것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선물 같은 인생을 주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오늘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수고로 충성된 자로 일할 수 있는 청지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